느헤미야 7장 39절로 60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제사장들은 예수아의 집 여다야 자손이 973명이요, 임멜 자손이 1052명이요, 바스홀 자손이 1247명이요, 하림 자손이 1017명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호드야 자손 곧 예수아와 갓미엘 자손이 74명이요, 노래하는 자들은 아삽 자손이 148명이요, 문지기들은 살룸 자손과 아델 자손과 달문 자손과 악굽 자손과 하디다 자손과 소배 자손이 모두 138명이었느니라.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게로스 자손과 시아 자손과 바돈 자손과 르바나 자손과 하가바 자손과 살메 자손과 하난 자손과 깃델 자손과 가할 자손과 르아 자손과 르신 자손과 느고다 자손과 갓삼 자손과 웃사 자손과 바세아 자손과 베새 자손과 므우님 자손과 느비스님 자손과 박북 자손과 하그바 자손과 하룰 자손과 바슬릿 자손과 비히다 자손과 하르사 자손과 바르고스 자손과 시스라 자손과 데마 자손과 느시아 자손과 하디바 자손이었느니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은 소대 자손과 소베렛 자손과 브리다 자손과 야알라 자손과 다르곤 자손과 깃델 자손과 스바댜 자손과 힛델 자손과 보게렛 하스바임 자손과 아몬 자손이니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아멘. 어떤 면에서든지 관계는 여러분들을 강하게 합니다. 악한 무리 가운데에 끼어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악을 행하는데 강해집니다. 당연하겠죠. 또 의인의 무중에, 의인의 회중에 끼어 있는 사람도 의를 행하는 데에 여러분 강해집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들 속에 여러분들이 끼어 있다면 그 사람은 영적으로 강해집니다. 시험에 잘 들질 않아요. 사람은 누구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 인해서 영향을 주고받기 마련인데, 그러면 우리의 원초적인 지혜는 무엇이어야 하냐면, 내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고 나는 어떤 사람들 속에 관계를 맺으며 살고 있느냐. 여러분, 이것이 원초적으로 우리가 사모해야 될 은혜입니다.
내 주변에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이 시구장창하면, 영적으로도 시구장창하면 그 사람은 무엇인가 자기 혼자 힘으로만 이겨내야 됩니다. 그런데 나를 둘러싸고 있는 관계들이 영적으로 탄탄하고 풍성하고 안정되면 내게 어려움이나 시험거리가 찾아와도 여러 그 모든 관계들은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시험 잘 들질 않아요. 시험에 들은 그 기로에 내 마음에 내 귀에 누군가가 어떤 이야기를 맨 처음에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경험이 있으시겠지만 어쨌든 고비를 넘어가 가지고 시험에 들면 그때부터는 올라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런데 그 고비에서 우리에게 귀에는 듣기 싫다 하더라도 바른 말 해주는 사람, 또 붙잡아 주는 사람, 일으켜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우리 가운데에 많아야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쪽으로나 저쪽으로나 관계는 우리를 강하게 하는데 우리 모두가 악인의 무리에 끼어있지 아니하고 의인의 회중에 끼어 있어서 여호와께서 인정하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과 주님의 선한 은혜 가운데 거하는 데에 더욱더 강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까지 오는 동안에 느헤미야 한 사람을 생각할 때도 그래요. 여러분 6장부터 이렇게 거의 성벽이 완성되어져 갈 때에 참 수많은 일들이 52일 만에 성벽이 빠른 시일에 완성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 즈음에만 나와 있는 느헤미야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시도들이 되게 많았어요. 6장 1절부터 4절 보니까 대화를 빙자한 암살 시도도 있었죠. 누군가가 자기가 하고 있는 일로 인하여서 누군가가 그 사람을 죽이려 하는 일들, 웬만하면 우리는 이런 일들을 만나지는 않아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 다음에는 6장 9절, 5절부터 9절부터까지 보면 유다 지파가 반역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그 유언비어, 그 서신들이 공포되어져서 바깥으로부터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데 그게 실패하니까 내면에서 이간질을 시키고 자중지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시도들이 여러분 두 번째 있었지 않습니까? 안팎으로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또 10절부터 6장 10절부터 14절을 보면 암살도 안 되고 내부의 자중지란을 일으키고 이간질 시키려는 것도 안 되니까 6장 10절부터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거짓 예언자들과 거짓 선지자들 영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근본부터 흔들려고 하는 시도들이 여러분 계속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느헤미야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이간질 시키려고 하는 시도들. 근데 이것저것 느헤미야는 믿음 안에 영적인 사람이니까 근원적으로 영적으로 흔들려고 하는 시도들까지. 여러분, 이것이 왜 우리에게도 중요하냐면 마귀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 때에 늘 쓰는 방법들, 외부로부터의 협박, 내부로부터의 분열, 그리고 영적인 낙심, 이런 것들은요, 늘 마귀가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 쓰는 방법들이에요. 그러면 그런 일들을 만나고 있을 때 우리의 선택지는 두 가지인 거예요. 혼자 버티든지 함께 버티든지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관계는 우리를 강하게 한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믿을 만한 사람들과 연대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흘러다니는 여러 뭐 전래동화나 이솝우화류의 이야기들 가운데에서도 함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을 주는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뭐 갈대를 꺾어봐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많습니까? 역시 마찬가지, 우리가 어떤 선한 일을 도모하고 선한 자리에서 살아가고자 할 때에도 함께하고 있는 선한 무리들 속에서 내가 잠시 흔들린다 하더라도 꾸준하게 옳은 길, 바른 길, 의로운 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게 하는 데에 나와 함께하고 있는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 7장부터 우리가 읽고 있는 포로에서 귀환한 자손의 계보들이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영적인 의미에서는 뭐예요? 좀 전에 얘기했던 안팎으로 수많은 무너뜨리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었는데 느헤미야가 잘나서 버틴 게 아니에요. 이 소인배들이나 어떤 것들 보면 내가 했다느니 뭐 내가 이래서 이래서 했다느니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 영적인 흐름 가운데에서 왜 6장 다음 7장에 에스라 2장에서도 요 얘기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에스라 2장에서도 나왔던 이야기를 왜 느헤미야 7장에 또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나. 숫자만 조금 달라져요. 숫자만 조금 달라졌을 뿐 똑같은 이야기가 에스라 2장에도 나오고 느헤미야 7장에도 나오는데, 그러면 느헤미야 7장에서 예전에 했던 얘기를 왜 또 하나? 그 흐름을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그거 아닙니까? 느헤미야를 강하게 하는 관계들이에요. 느헤미야가 홀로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일을 해내고 어떻게 그 모든 방해 공작들을 여러분 버텨내겠습니까? 느헤미야가 유능한 사람은 맞지만 느헤미야가 일을 해내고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은 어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 덕이고, 이 사람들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요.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느헤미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축복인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총 15,604명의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서로 간에 선한 일을 해내라고 보내주신 관계들이다. 그러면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나 우리가 선하고 좋은 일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옆에 두신 관계들이 있어요. 누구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관계들을 소중히 여기시고 그 관계 안에서 의로운 일에, 그 관계 안에서 은혜로운 일에 더욱더 나날이 강성하여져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점점 개인주의가 팽배해져가는 시대에 우리가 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연대하고 있는 것이 우리를 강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보면 여러 계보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다가 오늘은 제사장의 계보에 들어있는 사람들, 레위인의 계보에 들어있는 사람들, 그리고 성전을 중심으로 일반 일꾼들에 대한 이야기들 등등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38절부터 39절부터 42절은 제사장의 부류에 함께하는 사람들이에요. 4개 집안 4,289명. 이 4,000명 정도 된다라고 하면요, 전체 귀향민 중에 10분의 1 정도 돼요. 제사장이 그래야 꽤 많은 편입니다. 전체 귀향민 돌아온 사람들 중에 10분의 1 정도가 제사장이라 그러면 꽤 많은 인원인데, 이 많은 제사장들이 함께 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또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귀향의 목적인 거예요. 돈 버는 것이 목적이면 장사치들이 많이 왔을 거고, 전쟁하는 게 목적이었으면 군인들이 많이 왔을 거고, 그런데 제사장들이 많이 왔다라고 하는 건 이들의 관심사는 예배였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는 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였다라고 하는 암시가 있어요. 여러분, 이 원리는 오늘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의 시작은 꼭 기억하세요. 모든 것의 시작은 예배가 새롭게 되어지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성경 전체가 그래요. 만약에 일이 틀어진다면, 일이 안 좋은 방향으로 꺾여 들어간다면, 여러분 역시 제일 첫 증상은 뭐냐면 예배가 시들해지는 거예요. 나의 예배가. 예배 한번 잘 드리고 예배 한번 잘 못 드렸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뭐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제 주일 예배인데 주일 예배 때 그냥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시종일관 졸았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교회 생활이나 여러분의 신앙생활이나 여러분 일상생활이나 봉사하는 사랑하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일 멀리 있는 사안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시험에 든다라고 하면 그래서 제일 먼 것부터 무너져 내려오기 시작할 텐데, 언제나 그 시험 드는 것에, 죄악에 빠지는 것의 시작도 예배부터예요. 왜냐, 예배는 뭐 늘 드리는 거고 이렇게 한번 잘 드리고 못 드리는 거에 표시가 안 나니까 여러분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제가 늘 강조드리죠. 여러분, 전선은 늘 멀리 두고 살아야 돼요. 이건 괜찮고 저건 괜찮고 저건 괜찮고 자꾸 이게 전선을 좁혀 들어오면 나중에는요, 본질과 싸워야 돼요. 이거 무너지면 이제 나는 끝장나는. 그러니 여러분, 위험한 물건은 아예 아이들에게 주지 않는 것처럼 위험한 물건 애기에게 주고 조심하라는 거가 안전합니까? 아예 위험한 물건을 주지 않는 게 안전해요. 전선은 멀리 두고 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두고 살아야 할 꽤 먼 거리의 전선은 매일매일 드리는 나의 예배예요. 그 예배 안에 승부를 거셔야 됩니다. 그 안에서 늘 우리가 늘 이제 옥신각신하고 있어야 다른 쪽의 시험에 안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우리 교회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예배입니다. 외적으로도 그렇고 내면적으로도 그래요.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살아가시고, 요 마음 가운데에 포로민들이 들어와서 물론 원래 살던 사람들도 있었지만 귀향민들의 10분의 1이 제사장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의 이들의 관심사를 여러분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고 이분들이 예배에 성공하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그게 우리 좀 있을 수문 앞 광장에서의 부흥회가 그걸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43절부터 45절을 보면 레위 지파 사람들이에요. 레위 지파 사람들은요, 지금 숫자가 얼마 안 돼요. 341명밖에 안 돼요. 다윗 시대의 레위인의 숫자가 38,000명이었습니다. 다윗 시대의 레위인이 38,000명이었는데 지금 341명이다 라고 하면 이건 뭐 100분의 1로 뚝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건 뭘 말하고 있냐면 그들의 관심사와는 달리 그들의 예배가 그동안 많이 약해져 있다는 거죠. 예배가 약해져 있으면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증상들이 나옵니다. 예배가 약해져 있으면요, 여러 삶의 원칙이 잘 세워지질 않아요. 그러니 이런 개혁 가운데에서 느헤미야 안에서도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두 번 오거든요. 지금 이렇게 일하다가 나중에 갔다가 다시 와요. 근데 갔다가 다시 오니까 이스라엘 또 무너져 있네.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43절부터 45절에 나와 있는 레위인의 숫자가 제사장은 많음에 비해서 레위인의 숫자가 다윗 시대에 100분의 1로 떨어졌다.
라고 하는 것에서 그들의 의도와는 또 다른 한 면에서는 예배가 많이 약해져 있었다는 뜻이거든요. 100분의 1로 줄어 있으니까. 그러면 그들의 전선이 예배라고 하는 제일 먼 데 처져 있지 않고 좁혀져 있다는 거예요. 가정사까지. 그리고 거기서 자꾸만 시험에 들어가는 거죠. 46절부터 56절까지는 느디님 사람들을 중심으로 하는 성전의 일반 일꾼들이에요. 느디님 사람들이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봉사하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맡은 사람들이라 그랬고, 느디님 사람들이 맨 처음 등장했을 때 이들은 유대인들도 아닌데 함께 돌아와 이 고생을 함께하고 있는 참 어떻게 보면 제사장보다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느디님 사람들이. 그리고 제사장처럼 눈에 보이는 돋보이는 일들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들은 돌아와도 물 기르는 것, 나무하는 것, 허드렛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여러분, 유대인도 아니고 허드렛 일을 해야 되는데도 돌아온 느디님 사람들이면 영적으로 보면요, 제가 볼 때는 제사장으로 돌아온 사람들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명록이 56절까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57절부터 60절까지 나오는 솔로몬의 종들과 신하들의 계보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뭐 신명기 세미나나 뭐 이런 거 할 때 여러분들의 말씀을 드린 부분들인데 구약을 흐르는 두 개의 역사관이 있다 그랬어요. 이스라엘이 왜 망했냐를 보여주고 있는 신명기 역사가 하나 있다 그랬고, 이제 고레스 칙령 이후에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느냐를 알려주고 싶어하는 역대기 역사가 있다 그러고 했는데, 57절, 58절, 59절, 60절은 뭘 보여주고 있냐면 나라가 망한 지가 이제 뭐 200년이 넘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전성기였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는 훨씬 더 옛날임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사람들한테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우리가 누구를 섬기던 사람들이다? 솔로몬을 섬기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역대기 역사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솔로몬의 신하였다라고 스스로의 정체성을 밝히는 사람들이 하나의 부분으로 계보로가 들어와 있는 거죠. 이런 우리로 따지면 이런 거예요. 뭐 그분의 어떤 개인적인 잘잘못과는 달리 예를 들어서 막 우리나라를 가장 경제적으로 발전시켰던 박정희 대통령 시대 얘기하는 그 얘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57절부터 60절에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이다 우리는, 이렇게 나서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고, 그러면 이들은 왜 나섰을까라고 했을 때 역시 뭐예요? 솔로몬의 가장 큰 업적은 성전 지은 거란 말이에요. 그런 이들이 지금 성전을 짓고 성벽을 만들고 하는 이 얘기 가운데에서 이 일을 이루어내었던 누구? 솔로몬. 우리가 솔로몬의 자손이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 가운데에 솔로몬의 위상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보면서 바라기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좀 기둥처럼 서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뭐 누구에게 배웠다. 나는 누구와 함께하고 있다. 뭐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우리 어머니는 어떤 분이었다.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이었다. 라고 여러분의 자녀나 제자나 누구라도 나는 그 사람의 덕으로 이렇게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말해지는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 살아가시는 은혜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느헤미야에 나오는 자손들의 계보는 여러분 이렇게 일단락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이분들이 다 뭐 완전하고 완벽한 분은 아니죠. 우리가 그런 것처럼. 그래 중요한 건 뭐냐면 앞으로 진행될 어려운 일이나 은혜의 순간에도 이 사람들은 함께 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를 은혜 가운데 강하게 하는 계보들, 관계들, 연대들이 여러분 우리에게도 있어야 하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 모든 관계들을 여러분 소중히 여기고 주 안에서 우리를 더욱더 은혜 안에 강하게 하고 의로움 가운데 강하게 하고 사명 가운데 강하게 하는 관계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더욱더 왕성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심이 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 우리도 선한 일에 함께 연대하여서 우리를 선하게 살게 하는 일들이 더욱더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을 기억하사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은혜가 이들에게 응답으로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나이다. 아멘.